모델 X를 오늘 드디어 받았습니다. 지금 테슬라 강서 서비스 사 층에 에프엠케이에서 받았는데, 아, 진짜 황당해요. 항상 황당한 일만 생깁니다. 시트가, 어휴, 말이 됩니까 이게? 시트를 퍼포먼스인데 일반 시트를 주문을 해놨어요. 이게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. <laughs> 제가 퍼포먼스를 산 이유가 이 통풍 시트 때문인데 일반 시트야, 일반 시트. 그냥 보십시오. 일반 시트예요, 일반 시트. 그죠? 시트가 천육백만 원이나 하는데 통풍 시트가 아니라 일반 시트가 왔어요. 모델 X 퍼포먼스에서. 퍼포먼스는 제가 산 이유가 통풍 시트 때문에 샀어요. 사실은 카라반과 통풍 시트 때문에 이 모델 X 퍼포먼스를 샀는데 이게 사고가 났는데 이게 통풍 시트가 안 온 거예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아휴, 진짜 답답합니다. 답답해. 하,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쪽에서 실수를 했기 때문에 그거는 모르겠고, 일단 나는 통풍 시트를 달라. 일단 이 차는 몰고 있다가 통풍, 시, 통풍 시트가 오면 다시 연락을 달라. 이렇게 얘기를 해놓은 상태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차를 끌고 나왔습니다. 하, 뭐 계속 그냥 박아놓고 소송 걸어서 통풍 시트 올 때까지 제가 렌트 해도 상관은 없어요. 없는데 어, 일단은 뭐 그냥 자기네들이 그렇게 바꿔준다고 하니까 믿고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하, 모델 X 타니까 확실히 감회가 새롭습니다. 아, 모델 X가 좋아. <laughs> 모델 쓰리보다는 모델 X가 좋아. 훨씬 좋아. 이 개방감. 이제 저는 강릉으로 가서 제 카라반 드디어 이제 위치 좀 옮기고 좀 다녀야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릉에서 뵐게요. 네, 혹시나 영상을 만들고 제가 오해하시는 분들이 생길까봐 약간 노파심에 추가 영상을 하나 더 찍습니다. 제가 주문을 했을 때 퍼포먼스 모델에는 통풍 시트가 있었고요. 그 이후에 어, 나온 새롭게 나온 쇼바가 바뀌고 이렇게 되면서 통풍 시트가 사라졌어요. 그래서 지금은 통풍 시트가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렇다는 것은 이 사람들이 퍼포먼스 모델이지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모델 X 모델 P 모델 구분 없이 그냥 주문을 했겠죠. 그리고 난 후에 도착을 해서 조립하려고 보니까 통풍 시트가 있는 모델이야. 아, 이것도 좀 말이 안 되는데 일단 그 사람들의 이야기는 그랬습니다. 그래서 변명이죠. 아, 차대 번호는 그러면 왜 있는 것이며, 그리고 통풍 시트가 단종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수공으로 제작하는 업체를, 예전 업체를 다시 찾아서 어, 다시 제작 의뢰를 해야 된다. 그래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다. 정확하게 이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니네 문제고, 일단 뭐 단종이 된 것도 아니고, 그리고 그 P 모델이 제가 살 때 뭐 십 년이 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통풍 시트를 만들어서 빨리 가지고 와라 라고만 얘기를 해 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아직 현재 진행형입니다. 그리고 어, 이 문제는 아직 오픈 케이스고요. 계속적으로 에프엠케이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명확한 대답을 아직 하고 있진 않아요. 제가 어, 통화 내용은 전부 다 녹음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다시 또 최종적으로 결론을 어, 결론이 난 이후에 몇 개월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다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.